날씨가 너무 가물어서 감자밭에 물을 푸고 있습니다. 저번에 설치했던 분수호스로 물을 푸고 있는데 역시 그냥 물을 대는 것보다 분수호스를 주는 게 좀 더 골고루 확실하게 물이 가는 것 같습니다. 자, 분수호스 설치를 해보겠습니다. 먼저 원관 사 인치 호스를 깔아 주신 다음에 밸브와 밸브 봉지 안에 들어있는 가이드를 준비합니다. 틀이죠. 자, 이 밸브를 고정하기 위해서는 이 사 인치 호스에 구멍을 뚫어야 됩니다. 그 구멍을 뚫을 때 원하는 만큼만 자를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바로 이 틀입니다. 이게 가장 중요하죠. 그래서 어, 가장 좋은 거는 이 모양대로 잘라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래서 칼을 준비하실 때 잘 드는 칼날을 준비해 주시는 게 작업하는데 훨씬 수월하십니다. 자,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가이드를 이렇게 맞춰주시고, 자, 여기 보시면 원에 맞춰서 칼질을 해줍니다. 자, 칼질을 해주시고, 자, 원을 했으면 여기 보면 칼집을 내는 공간이 또 있습니다. 자, 저는 왼쪽에 있는데 왼쪽 편에 칼집을 살짝 내어줍니다. 어, 살짝이라기보다는 여기 크기 사이즈만큼 내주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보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원 모양의 구멍이 나고 칼집이 난 걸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 칼집이 왜 필요하냐면 이 밸브를 고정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 부분이 어, 이 부분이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냥 원만 뚫어서는 들어갈 수 없겠죠. 근데 이걸 그렇다고 잘 이게 해보시면 잘 들어가지 않습니다. 잘 들어가지 않는다고 원을 너무 크게 하시면 막상 분수호스를 다 설치하고 물을 댈 때 물이 이쪽으로 다 셉니다. 왜? 압이 워낙 세기 때문에 센 압을 견디지 못하고 이 사 인치 호스가 찢어지게 되거나 그 사이로 물이 새는 겁니다. 그래서 최대한 타이트하게 구멍을 맞춰 주시고요. 제가 넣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찢어진 부분을 자 보시면 고정되는 부분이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습니다. 이 긴 쪽을 찢어진 곳으로 오게끔 만들어 주셔야 돼요. 안쪽으로 가게끔. 자, 이렇게 넣어서 몇 번 해보시면 요령이 생기십니다. 자, 이렇게 긴 쪽이 찢어진 부분으로 오게끔 했습니다. 안쪽에 고무가 들어가 있고요. 여기에 이 커버를 씌워 주신 다음에 이제 조여줍니다. 물론 조여주실 때 아주 강하게 조여주셔야 되겠죠. 온 힘을 다해 조여줍니다. 자, 자 조였습니다. 자, 조였는데 밸브가 살짝 모양이 안 맞죠? 이럴 경우에는 이쪽 뒤쪽 밸브를 풀어주시면 어느 정도로 움직입니다. 자, 이렇게 풀어주시면 이렇게 움직입니다. 그래서 각도를 최대한 맞춰서 밸브를 열고 닫기 편하시게끔 각도를 맞춰주시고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 상태를 분수호스 연결해서 하게 되면 이게 움직이게 되겠죠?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철근을 고정을 시켜줍니다. 철근의 길이는 육십 센티미터 정도 하시면 됩니다. 물론 더 길게 하셔도 돼요. 근데 더 짧아지게 되면 고정하는데 무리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육십 센티미터 정도는 철근을 사용해 주세요.